안녕하세요, 참진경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간식을 좀 만들어 볼 건데요. 음, 아무래도 운동을 많이 하고 운동선수로서도 <laughs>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운동을 많이 한 날에는 좀 되게 당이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또 추워지고 겨울이 왔기 때문에 이제 괜히 찬바람이 불면 좀 속이 더 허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음, 그런 입이 간질간질할 때? 아닌데? 입이, 입이 심심할 때, 입이 심심할 때 과자 같은 걸 뭔가 먹고 싶다, 간식을 먹고 싶다 할 때 마음 놓고 먹을 수 있는 에너지볼을 만들려고 합니다. 출발! 짠! 일단 이, 이 정도로 우선 준비를 해봤는데, 어, 오늘은 이제 프로틴 볼이랑 에너지볼을 같이 만들 거예요. 그 큰 차이는 없고 그냥 프로틴 볼은 프로틴 가루가 들어가는 볼이고 에너지볼은 그냥 뭐 이제 아몬드나 이런 견과류들을 같이 갈아서 만든 볼이어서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지만 그냥 프로틴 가루가 들어있다 이런 차이고요. 어, 또 이제 전 취향에 따라 마차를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일본에 갔다가 사온 마차 가루가 있습니다. 이 마차 가루를 좀 넣어줄 거고요. 코코넛 가루, 그리고 아, 어, 이거는 이제 오트밀 가루예요. 이거 이건 이제 dates라고 제가 자주 베이킹할 때 사용하는 대추야자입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코코넛 아이롱이라고 하는 건데 이제 코코넛 슬라이스예요. 이거는 이제 마지막에 코코넛 볼을 할 때 이제 토핑으로 굴려주는 그런 용이고, 코코넛 오일, 코코넛 볼도 만들 거거든요. 저는 코코넛을 좋아하니까 그런 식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 또 코코넛 밀크까지 해서 네, 오늘 한 여러 개 정도를 만들어 볼 건데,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집에 이제 이런 가루나 그 재료들이 많다면 아무거나 이제 믹스해서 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래서 어, 진짜 본인의 취향에 따라 재료를 고르시면 되고, 정말 간단한 게 만드는 게 별게 없어요. 이런 재료를 한 번에 다 갈아서 이렇게 주먹밥처럼 반죽을 하면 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푸드 프로세서가 있으면 제일 좋지만 저는, 어, 다기능 믹서기 같은 게 있어가지고 오늘 그걸로 써볼 겁니다. 오늘 제가 쓸 믹서기는 휴롬에서 나온 믹서기고요. 이게 원래 착즙기도 같이 있고 이런 믹서기도 있는데 그런 다기능이 있는 친구여가지고 오늘 이 되게 성능이 좋아 보이는 이 친구를 이용해서 한번 에너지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Let's go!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저는 피넛 버터 대신에 아몬드 버터를 이용한 아몬드 볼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clears throat> 제가 땅콩에 저도 몰랐는데 약간 알러지 같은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먹으면 좀 간지럽고 입술 같은 게 약간 좀 따갑고 조금 되게 이렇게 도톰해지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알러지 현상이더라고요. 그런 거를 이제 먹어보면서 알아가지고 땅콩 버터 대신에 아몬드 버터로 대체를 할 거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만약에 알러지가 있는 재료가 있으면 그거를 다른 괜찮은 식품으로 대체를 하셔서 만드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프로틴볼, 에너지 프로틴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위생을 위해서 이렇게 장갑을 껴주었고요.
일단은 저는 프로틴 가루를 이 제품을 먹어요. 아마조니아의 로우 프로틴을 먹는데 이 제품은, 어, 임산부분들께서도 먹어도 괜찮을 정도로 안전하고 깨끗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프로틴 가루로 써줄 건데요. 제 거는 이게 초코 맛이에요. 그래서 이미 flavor가 들어있기 때문에 음, 초코 맛은 이걸로 대체를 할 겁니다. 보통, 음, 한 번에, 어, 삼십오 그램씩을 타 먹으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무게를 재가지고 저는 이 레시피대로 두 스쿱을 넣을게요. 두 스쿱을 하니까 한 삼십오 정도가 딱 맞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오트밀 가루를 넣습니다. 오트밀 가루는, 음, 한 원 컵 정도인데 오트밀 가루 구십 그램 정도? 구십 그램 정도가 원 컵이거든요. 구십 그램 정도를 넣어줍니다. 근데 이게 이제 퀵 오트라고 납작하게 귀리를 빻은 제품이 있어요. 그게 있, 있으신 분들은 그거를 갈아서 하셔도 돼요. 사실 그렇게 하면 맛이 더 좋습니다. 이렇게 가루들 먼저 넣었습니다. 넣고서, 어, 한번 잘 섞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아몬드 밀크랑 그 아몬드 버터를 넣으면 끝인데 이제 이건 나머지는 믹서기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른 카메라가 <laughs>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다른 걸로 했습니다. 일단 가루 재료들을 이렇게 먼저 다 섞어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뒀고, 여기서 약간 감칠맛을 원하시는 분은 소금을 조금 넣어줘도 됩니다. 천일염을 살짝 가미를 해주겠습니다. 살짝 뿌려주고 이제 믹서기에 갈아볼 겁니다. 아까 그 모아둔 가루들을 먼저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제 아몬드 버터를 넣을 겁니다. 한 백이십오 그램 정도 넣어볼게요. 견과류 이런 넛 버터들이 추워지고 이러면 좀 굳어요. 그래서 왜냐면 기름이니까. 그래서 약간 이렇게 굳어 있거든요. 굳어 있는 거를 힘으로 으깨가지고 요리할 때도 근육들이 많이 쓰인답니다. 다 넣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아몬드 밀크를 한 두세 큰술 정도 넣는 겁니다. 원래는 저는 unsweet를 쓰는데 집에 저번에 베이킹 하다가 남아있는 게 이제 오리지널 뿐이어서 오리지널을 쓰겠습니다. 큰술을 넣어볼게요. 세 큰술 넣었고 이 농도에 따라서 더 넣어주시거나 하면 됩니다. 그렇게 맞추면 되거든요. 자, 이제 모든 재료를 다 넣었으니까 이제 갈아볼게요. 제 거는 이렇게 이 모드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그라인드 모드로 전 설정을 해서 할 거고, 이 시간도 나와 있죠?
지금 너무 놀랬어. 너무, <laughs> 너무 센 화, 이 힘에 놀랬어. 와우. 이렇게 뻑뻑해서 물을 좀 더 섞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푸드 프로세서로 하면 조금 덜 귀찮아요. 어느 정도 다 됐다 싶으면 아까 그 재료를 모은 볼에다가 이걸 부어줍니다. 음. 어, 확실히 프로틴 가루 냄새가 확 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이 가루를 동글동글하게 주먹밥처럼 반죽을 하면 돼요. 너무 간단하지 않습니까? 반죽을 시작해볼게요. 이렇게. 이게 되게 가루들처럼 보여도 이렇게 뭉쳐주면은 아몬드의 그 기름기가 있어가지고 잘 뭉치거든요. 생활 근육, 베이킹 근육. 이렇게 어느 정도 됐다 싶으면 뭔가 한 입 크기? 한 입 크기 정도로. 이게 좀 뻑뻑하다 싶으시면 아몬드 밀크를 그냥 더 넣으시면 돼요. 짠! 이렇게 되면 아몬드 볼 완성입니다. 이렇게 한 입 크기로 딱 되면 돼요. 계속 해볼게요. 아몬드 초코 프로틴 볼이 완성이 됐습니다. 짜자잔! 코코넛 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출발! 코코넛 볼에는요, 어, 코코넛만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이 식감이나 이 점성 같은 거를 역할을 해주는 이 대추야자가 들어갑니다. 저는 이번에는 프로틴 가루 대신에 프로틴 가루가 초코맛밖에 없어서 이 맛을 좀 해칠 것 같아가지고 그 단백질 대신에 음, 그 콜라겐 가루가 또 따로 있어요. 이제 이것도 쉐이크 같은 데나 뭐 요거트 같은 데 타서 먹어도 괜찮고, 뭐 프로틴 가루를 먹을 때 같이 타 먹어도 되는 그런 가루인데, 제가 먹는 것은 이 콜라겐 펩타이드라고 하는 콜라겐 가루고요. 이게 이제 이 손톱이나 머릿결에도 도움을 주고, 또 이제 저처럼 <laughs> 관리를 삼백육십오 일 하시는 분들, 운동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어, 그 근육이 안 다치게 하기, 예방하기 위해서도 많이 먹는다고 해요.
저도 또 운동선수니까 <laughs> 이 콜라겐에 단백질이랑 같이 챙겨 먹고 있고, 또 이런 식으로 보면 빵을 만들 때도 이 bake 할 때도 같이 많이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에너지볼에 넣어서 해보겠습니다. 아, 가루도 사실 이게 맛이 있진 않아요. 건강은 역시 맛이 없죠. 그래서 이런 하얀 가루 제형이라서 잘 녹아요, 물에도. 그래서 베이킹이나 뭐 타먹을 때도 쉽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한 번 먹을 때 십일 그램 정도를 섭취하는 권장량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딱 그 정도를 넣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라겐 펩타이드 가루를 다 넣어주고요. 어, 이거는 이제 무향 무맛이고 바닐라도 있고 마차도 있는데, 저는 이제 이 다음에 먹을 거를 마차 맛이 있어서 사봤어요. 제가 마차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통도 약간 리뉴얼이 됐어요. 더 예쁘게. 그쵸? 그래서 저는 이 마차 flavor를 사봤는데 마지막에는 마차 그 에너지볼 만들 건데 그때는 이걸 한번 넣어서 만들어 보게요. 만들어 볼게요. 보게요. 또 잘 섞어주고 가루들끼리. 그런 다음에 이 믹서기에 또 바로 넣으면 되겠죠? 하고 코코넛 오일을 또 넣어줄 건데요. 이 향도 그렇고 이 잘 뭉쳐지게 하는 걸 도와주니까 두세 스푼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아몬드 밀크 말고 이 코코넛 밀크를 넣어줄 거예요. 코코넛 밀크가 코코넛 커리를 할 때도 꼭 중요하게 들어가는 재료인데 이걸 넣으면은 또 코코넛의 향이 더. 다시 갈아보겠습니다. 이 정도 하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믹서기에 가는 것 자체가 얘네들 잘 섞이게 하려는 거예요. 갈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반죽기 대신에 쓴다고 보면 되는 거죠. 그래서 뭘 뭔가를 갈아야 된다는 생각이 아니라 잘 그냥 이렇게 섞여, 섞이게 해주는 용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 들었으니까 얘도 똑같이 동글동글 반죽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뭔가 손으로 하니까 그냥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맨손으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쫙 오물조물 해줘야 이렇게 더 잘 붙는 느낌입니다. 물론 내가 먹을 거니까 괜찮아요. 남이 해주는 게 짱이에요, 사실. <laughs> 잠깐 제 자신과 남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도 확실히 제가 먹을 거 만드는 것보다 제 이제 지인들한테나 혹은 뭐 가족들한테 뭔가 해주려고 만드는 게 더 기쁘고 좋더라고요. 이 정도로 하면 다 된 것 같고, 아 그리고 이, 이 에너지볼들은 냉장 보관하셔야 합니다. 식감도 그게 훨씬 맛있고요.
One, two, one and two. 네, 이렇게 해서 저의 에너지볼 세 가지가 완성이 됐습니다. 짜잔! 우선 이 처음에 만든 초코, 아몬드 프로틴볼이랑 이 코코넛 볼이랑 그리고 이 마차 볼까지 해서 세 가지가 완성이 되었고, 제가 하나를 더 만들었어요. 그 집에 좀 재료들이 많아가지고 이제 아직 반죽하기 <laughs> 전인데, 이거는 black tahini라고 하는 소스가 있어요. 검은 참깨를 이용해서 만든 스프레드 같은 건데, 그게 이제 오메가가 좀 풍부하고 그래도 좀 영양식품 중에 하나라서 제가 그거에 또 프로틴을 섞어가지고 에너지볼을 하나 더 만들어봤는데, 이것까지 그럼 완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black tahini는 그 블랙 참깨, 검은 참깨는 굉장히 꾸덕꾸덕해요. 고소한 향이 나요. 참깨잖아요. 그래서 참깨면은 뭐 참기름 비슷한 거니까, 참기름이니까 오메가가 풍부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좀 되게 퍽퍽한 질감이고, 전 퍽퍽한 것도 좋아해요. 그렇게 퍽퍽해야 약간 커피랑 먹기 딱 좋은 디저트가 돼서. 짠! 검은색. 짠! 드디어 다 완성이 됐습니다. 헉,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진짜 경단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떡 같기도 한데 저의 소중한 간식들입니다. 자, 이렇게 검은색 black sesame 에너지 프로틴볼, 초코 프로틴볼, 마차 에너지볼, 코코넛 에너지볼입니다. 이렇게 해서 저의 간식이 드디어 완성됐습니다. 허, 갑자기 <laughs> 피곤해졌어. 여러분들도 뭔가, 어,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간식이 먹고 싶다고 하면 정말 간단하기도 하고 또 내 취향 따라 입맛에 따라 할 수 있으니까 꼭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참진경의 에너지볼 완성! 자, 이렇게 통에 예쁘게 정리를 해서 냉장고에 넣습니다. 한번 맛을 봐볼까? 음, 저는 일단 이 black sesame가 조금 맛이 궁금해가지고, 아, 근데 이거는 좀 마, 그 특유의 맛있어가지고 마지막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입을 베릴 수도 있으니까. <laughs> 코코넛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코코넛 아니야. 마차 먹을까? 이, 나, 이 프로틴볼은 나중에 운동 끝나고 먹고, 우선은 마차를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야, 코코넛을 먹어볼게요. <laughs> 좀 작게 만들걸. 지금 배가 그렇게 많이 고프진 않아서. 짠. 음. 음.
헉? 미친 거 아니야? 너무 맛있어요. 식감도 진짜 사브레 쿠키 같고, 음, 제가 이거 만들면서 당류를 하나도 넣지 않았잖아요. 심지어 아가베 시럽조차 넣지 않았는데 헉, 너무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다. 근데 지금은 되게 부드러운데 식감이 그 냉장고에 넣어놓으면은 좀 더 바사삭거리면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커피랑 먹으면 진짜. 음, 그러면 이제 마차. 마차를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는데? 아, 마차. 음, 음. 되게 쫄깃쫄깃하고, 음, 달아요, 달아. 이 대추야자 향이 진짜 많이 납니다. 오히려 마차보다 훨씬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너무 맛있네요. 음, 음.
아까 먹다 남은 코코넛. 음. 아, 이 식감이 진짜 맛있는데 약간 섬유질 있는 식감. 너무 어려운 표현인가? 진짜 맛있어요. 대성공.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